아따 26. 심장 멎을 것 같아 나 지금. 뉴비 할짝 꽤 좋아요. 무슨 문제라도. <laughs> 뉴비는 뭐랄까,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지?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네. 고인물들에게 굉장히 반가운 존재예요. 고인물들 특징이 뉴비 보면 막 흥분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너무 놀라지는 마시고 그냥 아 그런갑다, 본인을 반기고 있다라는 표현이라고 생각하세요. 저희는 늘 뉴비에 고파 있습니다. 여기 하라방탱이들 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젊은이들 보면은 이제 기운나고 좋은 거죠. 자, 제가 뉴비분들 대상으로 다른 양식으로 보는데 모험 레벨 45 이전에 뉴비들을 위한 팁, 이거를 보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저랑 같은 응애시네. 버스님은 조용히 하시고요. 할아버지 냄새 나니까. 자, 원신 처음 시작하신 모험 레벨 45 이전에 뉴비분들이 하셔야 할 것이라고 제가 정리를 해놓은 게 있는데, 먼저 일단 모험 등급을 올리셔야 돼요. 이거 모험 등급 있잖아요. 26. 이거를 올리셔야 돼. 이거를 올려야지 이제 뭐 퀘스트도 진행을 할 수 있고 원신의 스토리를 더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전설 임무로 캐릭터, 원신의 다양한 캐릭터가 있잖아요. 이제 타르탈리아도 쓰시는데 이런 캐릭터들 관련해가지고 스토리도 볼 수 있거든요. 전설 스토리. 그거를 레벨을 올려야지 볼 수 있어. 32레벨 때 클레 볼 수 있고 34레벨 때 진 볼 수 있고, 그래가지고 모험 등급을 먼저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올리냐면은 임무창 J키를 눌러서 임무창에 들어가시면은 퀘스트들이 있잖아요. 이 퀘스트들 천천히 하나씩 다 하시면 돼요. 스토리 즐기시면서. 그러면은 여기 이제 375라고 모험 경력 주잖아요. 이 모험 경력이 여기 모험 경력이에요. 경험치. 그래서 그런 퀘스트 다 하시고요. 그 다음에 워프 포인트를 다 활성화 하셔야 돼요. 맵에 있는. 뭐냐면은 여기 보면은 미발견이라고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다 가서 한 번씩 만져줘야 돼. 그런데 가야지 모험도 훨씬 더 편하고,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될지 알고 다른 퀘스트 할 때도 수월할 거예요. 자, 그래서 워프 포인트 활성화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상자 까는 걸로도 모험 등급 올릴 수 있거든요. 마침 저기 상자가 있네요. 한번 가봅시다. 가까이 가면은 이런 애들 나오죠.
바람이 불고 있어.
그러면은 이제 얘 이거 잡으면은, 자, 이렇게 상자 먹으면은 모험 경력 20 추가되죠. 이렇게 경험치 상자 까기로 올릴 수 있어요. 자, 제가 마크를 몇 개 좀 할 거예요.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표시해 놓고, 지금은 이상한 추추족이라고 하는 몬스터를 찾으러 가고 있는 겁니다. 와, 근데 뉴비 때 모험하는 재미가 확실히 있다. 그냥 필드 돌아다니는 게 너무 재밌네. 필드만 돌아다녀도 재밌어. 고인물들은 <laughs> 느낄 수 없는 재미. 나 이런 풍경을 처음 보는 것 같아. <gasps> 야, 군옥각이다. 여러분들 군옥각 보이십니까 저거? 세상에나. 군옥각이 살아있어.
저기 그 하늘에 붕 떠 있는 거 있잖아요. 저걸 군옥각이라고 합니다. 스폰은 하지 말고 뉴비 지켜줘야 돼. 이상한 추추족을 잡으면은 경험치를 줘요. 모험 경험치. 몹 잡으면은 원래 캐릭터 경험치만 주잖아요. 근데 이 몬스터는 특이하게 모험 경험치를 줍니다. 하루에 2번 젠이 돼요. 내 월드에서. 그리고 다른 사람 월드 들어가면 또 먹을 수 있어요. 좋은 거야. 때려잡아 죽여야 될 놈이야. 류웨이 추추족. 여기까지만 찍고 유튜브로 설명드릴게요. 귀여운데? 근데 귀엽긴 한데 류웨이 미호요 사장 모티브로 만들었다잖아. 때려잡아야지. 자, 이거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생긴 애예요.
오늘은 이상한 추추족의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상한 추추는 하루에 2번 스폰되며 잡을 때마다 모험 경험치 18을 줍니다. 최대 10번까지 경험치를 준다고 하니 다잉 모드를 통해 다른 사람의 월드에 접속을 하여 최대 180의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상한 추추의 위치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귀엽당. <laughs> 처음 볼 땐 귀엽지. 뉴비는 이상한 추추족도 귀엽게 보이는구나. 귀여워요. 나만 마음이 썩은 건가? 아무튼 그렇게 해서 경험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험 등급을 올리셔야 되고, 그래서 모험 등급 그렇게 올리시면 되고, 모험 등급이 오르면서 동시에 캐릭터 육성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캐릭터들을 다 레벨을 올려주셔야 되는데, 어떤 캐릭터를 올려야 되는지는 제가 또 정해 드릴게요. 그래서 모험 등급 45레벨까지 성유물 비경은 돌지 마시고요. 이런 데 있잖아요. 여기에 레진 쓰지 마세요. 이런 거 쓸데없어요. 나중에 레벨 올리면은 5성짜리 성유물 이걸 타먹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레진을 레벨 올리는데 쓰시고 약한 레진은 계속 모으세요. 잘 모으고 계시네요. 필드 돌아다니거나 보스몹 잡으면은 성유물 여러가지 주는데 그 성유물 가지고 쓰고 계세요. 그리고 스태미나 최대치 향상을 위해서 몬드, 리월, 신의 눈동자 다 모아주시고요. 추가로 드래곤 스파인의 진홍의 옥수 다 모아주세요. 이거는 드래곤 스파인 여기 설산에 가시면은 또 이제 눈동자 같은 거 있거든요. 근데 눈동자는 아니고 무슨 옥수수 같이 생긴 거 있어. 빨간색 옥수수. 그거 이제 모아주세요. 모아서 먹어. 자, 그래서 올려야 될 게 캐릭터 레벨, 무기 레벨, 특성 레벨. 캐릭터 레벨은 이제 돌파하고, 그리고 무기 레벨 얘네가 올리고 있는 거 지금 20까지 올리셨네요. 잘 올리고 계시네. 특성 레벨도 지금 보면 222인데 돌파하면은 뭐 444, 또 돌파하면 666 뭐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잘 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뭘 올려야 되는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키워서 절대로 손해보지 않는 캐릭터들 선별해 드릴게요. 혹시 본주님은 과금은 어느 정도 하시나요? 아예 무과금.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플레이 하실 수 있어요. 이 게임의 엔드 컨텐츠를 이제 9층 넘어가고 12층 넘어가고 난이도 엄청 오르거든요. 그런 거 클리어 하는 데에는 조금 오래 걸릴 거예요. 한 3달 정도 걸릴 겁니다. 짧으면 3달, 길면 한 4달 정도. 본인이 얼만큼 하시느냐에 따라 다 다른데 그게. 근데 절대 불가능한 건 아니란 거. 일단 추천드리는 캐릭터는 요 정도. 힐러를 좀 키우셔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사유를 추천드립니다. 바람이라는 속성이 되게 좋거든요. 나중 갔을 때. 그래서 사유 추천드릴게요. 케이아 마음에 안 든다고? 본인은 게임할 때 스타일이 어때요? 성능을 중요시하나요? 아니면은 좀 외모나 그 애정 그런 걸 좀 더 중요시하나요? 성능 반, 애정 반? 그러면은 케이아 일단 좋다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키우거나 안 키우거나 본인 선택입니다.
근데 얼음 하나는 키워야 돼요. 중운을 키우든 KR을 키우든. 근데 KR가 조금 더 범용성이 좋아요. 그렇다고 중운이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중운도 좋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키우셔야 될 거예요. 엘로이는 잘 모르겠어 내가. 별로 추천하진 않아요. 엘로이를 추천하는 사람을 본 적은 없어. 케이아 못생겼다? 너무 토나오게 생겼다. 중운 키워 그럼. 후회나 하지마. 그냥 얼음 캐를 기다려야 하나. 아니 중운 키우시면 돼요. 중운. 아 그래, 그럼 케이아 싫으면은 뭐 어쩔 수 없. 사실 난 케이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나도 외모가 엄청 호감이지는 않다라고 나도 이해는 해. 근데 성능이 너무 좋아 얘가. 원신을 하다 보면은 또 KR 키우다 보면 아는데. 그리고 디오나 나중에 뽑게 되실 텐데 디오나 나오면은 뽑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려야 될 픽업 캐릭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베넷 뽑으시면 좋고 디오나 뽑으시면 좋아요. 일단 이 두 개 먼저 좀 노리세요. 여기 보시면은 무과금이시면은 이거 사용하시는 거를 현명하게 쓰셔야 되는데 지금 아마 이거 사시는데 다 쓰셨을 거예요. 가차권 뽑는데 이거 사지 마시고 모으신 다음에 이걸 사세요. 요거나 요거. 이게 매달마다 바뀝니다. 베넷이 아마 다음 달에 올 거예요. 다음 달에 꼭 베넷을 구하세요. 무과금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길게 봐야 돼. 다음 베넷이 돌아올 때 혹은 베넷 픽업, 이 셋 중에 베넷 픽업 있을 때 굴려야죠. 참고로 상자 파밍은 뭐 맵 보고 하실 수도 있고, 여기 눈동자 루트도 다 이제 여기 나오거든요. 이분 채널 가셔가지고 눈동자랑 상자도 있어요. 이분 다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석 많이 모으시고 상자 까기 하면서 천천히 원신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캐릭터는 벤티, 타르탈리아. 그래서 이 5개 위주로 키우시고 얼음 하나를 케이아 마음에 안 드시면은 중운 일단 키우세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케이아 편한데 손할 것 같이 생겼다는데 어쩔 수 없지. 그렇게까지 말하면 키우겠다고? 케이아 일단 키우세요. 얼음 필요할 거예요. 모험하실 때 필요할 텐데 모험할 때 케이아 굉장히 편하니까. 바바라랑 사연은 너무 많이 키우지 마세요. 핵심 힐러는 베넷이랑 디오나인데 얘네 나오면은 얘네 몰빵해서 키우는 게 좋아요. 그 전까지는 바바라 쓰면 돼요. 20레벨 못 벗어난다고? 아 그러네. 이나즈마네. 거지 같은 게임. 이래서 모험 레벨을 올려야 되는 다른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이나즈마 빨리 가야죠. 그리고 이거 캐릭터별로 다 체험할 수 있거든요. 이거 다 체험하시고 이거 보상 받으시기 바랍니다. 향릉을 키우세요. 향릉. 향릉도 50레벨까지 올려주시고 일단 4성은 절대 갈지 마시고 3성도 웬만하면 세이브 해놓으세요. 강화할 때 3성 무기 함부로 갈지 말아요. 향릉은 평타 올리지 마세요. 이거는 지금 타탈 특성 때문에 올라간 건데 찍지 마시고 E랑 Q만 찍으시면 됩니다. 이것도 한 2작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행추. 행추도 같이 키워주세요. 성유물 남는 거 그냥 대충 껴주시고 2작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얘네들 먼저 해주시고 만약에 30레벨 돼서 돌파가 되면은 60까지 키울 수 있겠죠. 그러면은 타탈 60에 무기 60에 벤티 60, 60, 그리고 아마 특성작을 더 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은 뭐 4444 뭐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
얘도 좀 더 올리자. 60, 60, 60, 44. 무기도 60. 그래서 이 4개 확실하게 먼저 키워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힐러는 조금씩 더 올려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